네, 창세기 22장 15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들 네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신즉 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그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감동시킨 자들이 받은 축복. 하나님을 감동시킨 자들이 받은 축복. 그들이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간단하게 두 명만, 구약과 신약 두 명을 짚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75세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내 사라와 조카 그리고 조카 롯과 함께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세겜 땅으로 가서 정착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85살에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에게 자식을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가 100살이 돼서야 90의 아내 사라로부터 귀한 자식 이삭을 얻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때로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형성되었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왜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아브라함 100살, 사라 자기 부인 90살, 아기를 낳을 수 없죠. 네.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당연합니다. 또 뭐 이상한 게 아니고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주 이제 형성되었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을 아브라함은 얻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하나님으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떨어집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 지금의 예루살렘 성전터, 거기로 가서 내가 그 이삭을 잡아서 번제로 나에게 드려라. 여러분, 번제가 뭡니까? 번제는 칼로 죽여서 피를 다 뺀 다음에 각을 떠서 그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5절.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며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We will come back to you. 우리가 돌아오리라. 여기서 우리는 나와 이삭을 이야기합니다.
6절 번제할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니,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여기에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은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번제할 나무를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그리고 가는 그 아브라함의 심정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너를 죽이고 너를 각을 떠야 되는데 그 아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아들을 또 너를 태울 그 나무를 짐지우고 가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아버지의 마음은 정말로 찢어지는 마음 그 자체였을 겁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 성경의 최초로 예배라는 단어가 여기에 나옵니다. 예배. 그 다음에 또 한 단어가 나옵니다. 중요한 단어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We will come back to you. 예, 우리가, 내가 돌아오리라가 아니고 나 혼자 돌아오리라가 아니고 우리가, 이삭과 내가 다시 돌아오리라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을 보면 아들을 바쳐서 예배하면 하나님께서는 설사 내 아들을 바쳐서 죽여서 제사를 드리더라도 다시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려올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살려서 나랑 같이 내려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에 하나님은 그만 감동을 하고 말으셨습니다. 창세기 22장 9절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 The angel of Lord, 여호와의 천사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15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내 아들 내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브라함은 피조물인 인간으로서 가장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브라함이라는, 본래 아브라함이라는 말은 열방의 아버지 뭐 이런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후손에서 그리스도가 탄생되는, 그를 통하여 온 천하가 복을 받게 되는 아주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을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여기 하나님을 감동시킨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신약의 마리아. 여러분, 이 마리아는 뭐 이게 막달라 마리아다, 뭐 베다니 마리아다, 무슨 마리아다 말이 많습니다만은 성경학자들이 추측하기로는 베다니 마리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베다니라는 마을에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 죽은 지 3일 만에 냄새나는 나사로를 살려주셨죠. 그 나사로의 여동생 베다니 마리아. 네. 나사로의 누나, 누이, 예, 마르다. 예. 베다니 마리아는 여동생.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나오는 베다니 마리아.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 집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초대받아서, 왜냐하면 시몬, 나병 환자에 걸린 시몬을 예수님께서 명령으로 고쳐주십니다. 고쳐주시는데 너무나 감사하니까 그 베다니 지역에 있는 그 시몬의 집에 아주 가난했다고 합니다. 시몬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접대를 하고 싶었겠습니까? 나병 환자, 지금도 나병 환자는 뭐 더 이상 진행하지 않도록만 하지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약은 아직 개발이 안 됐죠. 그런 나병 환자를 고쳐줬으니 얼마나 감개무량했겠습니까? 그래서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그 초대해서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식사 도중에 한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옥합을 가지고 그리고 나와서 식사 중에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붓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절에 지극히 비싼 향유를 순전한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진품인 이런 뜻입니다. 순전한, 순수한, 순전한, 진품인 나드 한 근을, 그 향유 옥합 한 근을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닦으니 향유 냄새가 온 집에 가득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드 향유는 그 당시에 여인들이, 아가씨들이 시집을 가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너무 비싸니까 조금씩 조금씩 모은 그런 향유고요. 그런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시댁에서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워낙 비싸니까. 여기에 나드 한 근 약 한 350g 정도 되는데요. 이 나드 한 근의 값은 노동자의 1년치 월급 약 한 3천만 원에서 3, 4천만 원 된다고 봐야 되겠죠. 성경을 보면은 베다니 마리아가 또 자기의 머리를 풀러서 그 머리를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여자로서는 여러 사람이 이제 있는 데서 그렇게 하기가 아주 어렵죠. 자기의 순정을 바친다고 그럴까요? 완전히 다 바친 거나 다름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베다니 마리아가 그렇게 했을 때 어느 누가 그의 행동에 감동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도 그녀의 행동에 감동을 했습니다. 자, 그 감동에 대한 그 베다니 마리아의 축복은 뭐였을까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사실 어찌 보면은 축복 축복하는데 축복은 물질적인 축복도 있지만 우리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이 두 사람이 보면 아브라함과 베다니 마리아는 우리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보이지 않는 영적인 축복을 정말 가장 크게 받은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여러분들 있겠습니까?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잖아요. 베다니 마리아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순종과 헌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는 것입니다. 그 뒤에 오는 축복은 실로 엄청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을 받는다는 것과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는 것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인과관계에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기왕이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도 축복을 받는 그런 풍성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우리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간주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신 보좌에 앉으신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다 태우시고 성령의 불 임하소서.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준비한 찬양 이제 두 곡 남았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버지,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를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우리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랑 몰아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할렐루야.